일 절에서 십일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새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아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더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날아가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이 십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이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은 정말 기가 막힌 시대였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먼저 왕들을 살펴보면 다윗은 죽고 또 솔로몬도 죽었습니다. 솔로몬의 범죄로 나라가 둘로 갈라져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성경 표현에 하나님을 등 뒤로 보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제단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고서 제사를 드리게 했어요. 예. 그 이후로 여로보암 왕 이후로 세워지는 왕, 왕마다 다 하나님을 떠나 악한 길로 갔습니다. 그래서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그들에게 미래를 물어보고 이런 일들이 성경에 계속 기록되었어요. 악한 왕, 악한 왕, 악한 왕. 계속 악한 왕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왕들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을 살펴보면은요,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떠나 자기 생각, 자기 마음의 감동, 자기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자기 마음의 소리인지 분별하지 못해요. 이게 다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말씀을 선포한다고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면은 자기의 생각, 자기의 감동입니다. 그래서 아합과 여호사밧이 연합해서 길르앗 라못을 치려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려고 선지자들 사백 명을 불러 모았어요. 선지자들 사백 명 모두가 아합 왕에게 올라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왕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이 하도 이상해서, 아니 사백 명 다 똑같은 대답을 하니까는 다른 선지자 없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아합이요, 한 선지자가 있는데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는 내게 항상 흉한 것만 예언해가지고 안 불렀다는 거예요. 예. 미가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사백 인의 선지자 중에 시드기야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미가야 뺨을 촥 때리면서, 야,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냐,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사백 인의 선지자들도요, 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고 해서 설교를 선포를 하는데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게 자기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다. 그리고요, 또 하나 남은 선지자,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선지자 엘리야는요, 하늘로 승천한다는 거예요. 예. 엘리사 입장에서 앞이 깜깜하죠. 예.
아니, 왕들도 다 하나님을 떠나 악한 길로 가고 선지자들도 다 하나님 말씀 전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 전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전하고, 또 그나마 정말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는 엘리야는, 자기 선생은 하늘로 승천한다는 거예요. 예, 온몸에 전기가 흘러서 피가 마르고 엘리야마저 없으면은 이 나라는 무너질 것 같아. 예. 그래서요, 엘리사가 선택한 방법이 엘리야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는 거예요. 예. 당신 어디 가냐고. 갈 수 없다고. 예. 이 장 이 절 읽어볼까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청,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엘리사는요 생명을 걸고 엘리야를 붙잡아요. 예. 이 상황에서 당신은 어디 가겠습니까? 하나님께 원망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 지금 이 시대가 이런데 엘리야마저 하늘로 승천해 하면은 어떻게 이스라엘이 어떡합니까? 예. 엘리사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요. 왜 해필이면 이때 엘리야를 승천시키냐 이거예요. 근데 주변 다른 사람들은 다 받아들인 것 같아요. 베델의 선지자들, 여리고의 선지자들 다 엘리야의 승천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고 엘리사에게 말해요. 근데 엘리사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이때 엘리야를 올려보낸다고요? 안 됩니다. 이때 엘리야 보내면은 이스라엘이 큰일 납니다. 엘리야를 꽉 붙잡아요. 이 장 사 절 볼까요? 이 장 사 절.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 영혼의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그래서 엘리사는요 엘리야를 세 번이나 붙잡고 있어요. 나 절대 떠나, 떠나지 않겠다. 당신 떠나면은 이스라엘 구원이 사라진다. 예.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도 붙잡으니까 너 뭐 원하냐? 이십이 장 구 절 볼까요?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엘리사가 욕심도 많은 것 같아요. 당신의 성령이 하는 역사, 갑절을 내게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뭐 그래서 뭐 거룩한 욕심은 많이 부려도 된다. 갑절의 은혜를 구하라 라고 하는데 엘리사가요, 갑절의 은혜를 구한 이유가 있어요. 예. 엘리사가 엘리야를 껌딱지처럼 붙어 다닌 이유가 내가 엘리야보다 훨씬 더 뛰어난 인물이 되어서 엘리야가 여덟 개, 여덟 개 일했으면 나는 열여섯 개 일할 거야 막 이렇게 이런 사람이 아니라요. 엘리야의 속마음, 엘리사의 속마음이 뭐냐면 이 장 십이 절. 하도 안 떨어지니까는 불말과 불병거가 그 두 사람을 따로 떼어나와요. 그리고 엘리사가, 엘리야가 승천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엘리사가 뭐라고 하냐면 이 장 십이 절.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가 승천하는 걸 보고요. 뭐라고 하냐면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이게 하늘로 승천한 엘리야를 보고 아 이제 끝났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날라갔다 이거예요. 예. 엘리사 입장에서 엘리야가 승천하는 거는 이스라엘의 구원이 <laughs> 하늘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막 옷을 찢어요. 옷을 찢어서 하나님 이때 왜 엘리야를, 우리 스승 엘리야를 승천시키십니까? 막 화가 나서 옷을 찢고. 근데 엘리야가 떨어뜨린 옷을 가지고요. 이 장 십사 절, 십사 절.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으로 물을 치면서 한 말 한번 자세히 보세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네. 이스라엘 구원이 하늘로 날아갔어요. 그러면 우리 지금 남아있는 이 백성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고 이렇게 팍 때렸어요. 예. 절망하면서 승질 부리면서, 이 감정이 굉장히 복잡한 건데, 절망하면서 승질 부리면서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물 탁 치니까는 이 장면이 되게 재밌는 장면인데요.
이스라엘 구원이 사라진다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고 막 승질 부리면서 엘리야의 옷으로 물을 탁 치니까 어떻게 됐어요? 물이 쫙 갈라졌어요. 이 음성은 안 들렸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안 들렸지만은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탁 쳐가지고 물이 갈라지면서 나 여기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예. 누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막 엘리사가 막 물어보니까는 하나님께서 무슨, 무슨 대답을 하냐면 네가 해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예. 이 엘리사가 하나님의 구원이 저 하늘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막 외치면서 부르짖으면서 탁 쳤는데 물이 갈라지면서 나 여기 있어. 어디 가지 않았어. 라고 말씀하고, 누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했더니 아무도 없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네가 해. 이렇게 엘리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엘리야도요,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하나님께 엘리야가 나만 홀로 남았다고. 다 우상에게 절하고 다, 다 아세라, 바알과 아세라에게 넘어가서 하나님 나만 혼자 남았습니다 라고 막 하소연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아닌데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칠천 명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다. 엘리사 시대 때요, 굉장히 암울했어요. 다윗과 같은 왕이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신실하신 왕이 일어나지 않아요. 세워지는 왕마다 악한 왕, 악한 왕, 악한 왕, 악한 왕. 선지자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설교해요. 예. 자기 마음의 소리대로 막 설교해요. 구원의 여망이 이 사회에 없어 보여요. 어떻게 해야 될지 답이 안 나와. 예. 이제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의 구원이 그냥 끝이다, 하늘로 올라갔다라고 낭망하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보여준, 들려준 음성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눈에 보기에 사라진 것 같지만, 역사하지 않는 것 같지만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잘 느끼지 못하지만은 알지 못하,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세요. 예. 다윗과 같은 왕이 죽고 엘리야가 승천하면은 이스라엘의 구원이 끝나, 끝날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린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구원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 구원 사역을 위해 나만 혼자 고군분투하는 것 같아요. 힘들고 외로워서 이 길 가야 하나 하고 낙심이 됩니다. 근데 아니에요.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사시대에 하나님 말씀에 묵묵히 순종한 룻과 보아스가 있었어요. 예. 엘리야, 엘리사만 선지자 역할을 한 게 아니라 여기에 미가야도 있었어요. 예. 나만 혼자 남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성경을 이렇게 쭉 성경 역사를 살펴보니까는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끊겨진 때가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십니다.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 가운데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끊어진 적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인생 가운데 통틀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끌어, 끊어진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엘리사가 우리와 비슷해요. 이게 하나님 구원인 줄 알고 막 붙잡았는데 하늘로 날아가 버렸어. 어? 어떡하지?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물을 딱 가르시면서 나 여기 있다 라고 말씀하신, 내 인생 가운데 계속 살아오면서 나는 하나님 구원 역사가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 한 번도 끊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금도, 지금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우리 구원, 우리 역, 인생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예. 여러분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주변의 모든 일과 사람과 사건을 통해서 나 여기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하나님, 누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물으시면 하나님께서 네가 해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향품교회, 또 향품교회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끊이지 않습니다. 예. 엘리사에게 임했던 그 구원의 역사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서 순종해 나가시는 우리 향품교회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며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